안녕하세요. 오늘은 INFP가 말하는 INFP 세 번째 시간입니다. MBTI는 여섯 번째 시간이죠. INFP 하면은 또 뺄 수 없는 단어가 있어요. 열정이라는 단어인데 내가 의미를 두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열의를 가지고 끝까지 하려고 하는 뭔가 몰입도도 있고 집중력도 좋기 때문에 제가 정말 꼭 끝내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게 밤을 새더라도 그날 집중이 좋으면 끝내버리는 그런 성향을 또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 사교 모임이나 그런 어떤 모임들, 친목 도모를 위한 모임들의 회의감이 굉장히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로 구성했을 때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지만 되게 다수의 사람들이랑 함께 해야 되는 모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놀자고 해서 만나는 모임 같은 경우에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아싸를 선택하는 편이에요. INFP는 내가 아싸인 게 좋은 건데 주변 사람들은 잘은 모르죠. 아싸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거를 잘 인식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고, B급 감성이 있기 때문에 남들이 웃을 때 안 웃고 남들이 안 웃을 때 웃는다거나 주목받을 때가 있죠, 가끔씩. 왜 웃지? 그리고 스트레스를 극에 달하게 받았다 그랬을 경우에 이게 우주 끝까지 올라가거든요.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눈에 뵈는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화가 났다가 아무 이유도 없이 갑자기 이유도 모르게 영문 없이 갑자기 귀찮아진다랄까? 이러면서 갑자기 확 식어요. 왜 화가 났는지, 뭐 때문에 그렇게까지 화가 났었는지. 그리고 이거는 조금 안타까운 일인데 저는 좀 무뚝뚝해요. 어떤 부분이 안타깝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가족을 사랑해요. 근데 가족들이 제가 그 정도로 사랑하는지 몰라요. <laughs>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INFP 특징 중에 공상하기, 망상하기가 있잖아요. 제가 언젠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유언장을 미리 써본다면 무슨 내용을 쓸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저는 다 이런 얘기일 것 같아요. 많이 사랑하고 내가 많이 사랑했고 표현을 많이 못했지만 많이 사랑했다. <laughs> 약간 이런 유언장을 쓸 것 같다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 스스로. 그 정도로 무뚝뚝하고 표현이 되게 감정형인데도 불구하고 표현을 막 이렇게 오픈해서 하는 성향은 아닌 것 같아요. 회피형에 좀 더 가깝고 카톡으로 소심하게 표현한다거나 미안할 때도 반성문을 차라리 카톡으로 길게 남긴다거나 뭐 이러는 편이지 실제로 마음을 담아서 감정 표현을 하는 게 뭔가 서툴고 어색하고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INFP인 게 좋아요. 어쨌든 주변에 나의 이런 뭐 고집스럽고 이런 센 성향 때문에 주변 지인들이 멀리 할지라도 외로움을 덜 타는 그런 성향을 함께 주신 신이 계시다면 신께 감사드리고 저는 저 혼자 있어도 즐겁게 잘 지내기 때문에 이런 저의 성향에 만족하는 편이에요. 다만 고치고 싶은 점이 있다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감정 표현 솔직하게 하는 거, 그리고 회피하지 않고 대화를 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방식에 대해서 배워볼까 해요. 그것이 이제 저의 어떻게 보면은 제 성장의 미션이거든요. 그래서 잘 성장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MBTI 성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